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며칠 전 한 해의 여섯 번째 절기인 곡우였습니다. 비가 내려 백곡이 기름진다는 절기입니다. 이때부터 시골에서는 못자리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우리 꾼들에게는 어디를 가든 최고의 호조항을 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붕어들은 산란을 마치고 회복기, 즉 많이 먹고 보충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산속의 소류지나 계곡지는 지금쯤 산란을 하는 곳도 있겠네요. 그래서 저도 당진의 삼봉지를 찾았습니다. 윤달을 빼고는 해마다 자신만의 데이터로 물가를 찾는 쩐프로의 데이터망을 잠시 빌려 이곳으로 왔습니다. 저도 예전에 몇 번 왔었지만 별 신통치 않은 조과로 매번 참패를 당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난 탑정호에 47 대무붕어의 길을 받고 아직 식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엔 크게 사고 한번 치겠습니다. <laughs> 지감독이 이번에도 순수 노지 출조를 했습니다. 지난 간호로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보시죠. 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밤낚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보리밑밥을 뿌려줍니다. 밤낚시를 위해서 보리밑밥은 풀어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옥수수하고 버무려 가지고 이렇게 한 두어 시간 전에, 지금 5시 15분이거든요. 이렇게 밤낚시 시작 전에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바람이 엄청 붑니다. 다 들어갔습니다. 오늘 물이 뜨뜻합니다. 물이 뜨뜻해서 뭔가가 벌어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카메라는 잠시 끊고요. 바람이 자고 난 다음에 밤낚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자!
오! 어우, 야. 아, 늦었네. 와. <laughs> 어? 목줄 나갔어. 아. 와, 이거 2.5줄인데 계속 2.5줄 나가네. 옥수수 어분 글루텐 먹었어요. 또 목줄이 나가셨다. 아이고 참. 오, 야, 와, 우와, 와. <laughs> 붕어입니다. <laughs> 붕어입니다. 붕어. 와, 허리급입니다. 허리급. 아, 하나 나왔어요.
불 켜도 돼요?
뭐야?
라이트 켜도 돼요?
아이, 그러면
오, 이거 좋다. 오, 좋아, 좋아. 야, 허리급 되겠는데요? 4자?
4자는 안 돼요.
우와.
33 되겠습니다.
우와.
아,
여기서 보면 아주 밀끔하게 빠졌네, 뭐.
아이고야. 기가 막히게 올라오는구만.
요쪽이에요? 요쪽?
맨 왼쪽.
요거.
예.
아, 지렁이에요? 구르텐이에요?
글루텐이요.
아, 너무 이쁘게 박았다. 딱 거의 막 한 70cm 간격으로 딱 <laughs> 넘긴 것 같아. 이야.
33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쁜 붕어입니다. <laughs> 자, 33짜리 하나 올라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 예쁩니다. 예쁩니다. 아, 이 녀석 바로 돌려보내겠습니다. 바로 돌려보냅니다. 자, 잘 가라. 안녕. 아, 구독, 좋아요. <laughs> 어제 밤낚시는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월척 준수한 33cm 월척이 나왔고요. 아침 낚시 시작합니다. 보시죠. 옥수수 어분 글루텐하고 지렁이하고 들어갑니다. 어제 밤에 아드님 어땠습니까? 아, 잤어요? 아, 맞아. 추웠어. 오, 오, 붕어가 나옵니다. <laughs> 잠시 여기다 놓고요. 자, 붕어가 나옵니다. 준수한. 어이구. 아, 아이고, 준수한 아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예쁩니다. 준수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현재 여러분 보이시죠? 만삭입니다. 만삭. <laughs> 바로 돌려보내겠습니다. 아, 고맙다. 여기 분만실이 많다. 순산하거라. 보내겠습니다. 잘 가라. 잘 가라. 찌올림 좋은데요?
아직 지감독의 트레이드마크 뜰채 삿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또 입질이 왔습니다. 입질이 왔습니다. 브루길 같습니다. 아, <laughs> 브루길이 나왔습니다. 브루길 뭐요? 사형! 나는 사형. 야, 너 지렁이도 뱉어. 넌 지렁이 아깝다. 너희들은 왜 남이 날아와서 이렇게 애를 먹이냐? 그냥 베트남에서 살지. 입질 왔습니다. 이것도 브루길 같습니다. 아, 브루길이네요. 브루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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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자개입니다. <laughs> 동자개 일명 빠가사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동자개 빠가사리. <laughs> 자, 요거 매운탕 기가 막히죠. 아, 요거 어디서는 요거 두 마리 넣고 6만원 하는 데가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빠가사리. 잘 살아라 가서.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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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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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좋아, 좋아. 오, 오. 자, 뜰채 한번 들어갈래? <laughs> 자, 이리 와라. 아, 이리 와라. 오우, 샤. 묵직합니다. 아이, 좋습니다. 어, 야야야. 월척 정도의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딱 턱걸이 월척 정도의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아, 이 아이도 배가 빵빵합니다. <laughs> 삼봉지 붕어도 이쁘네요. 월척 정도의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얘도 만삭입니다. 바로 분만실을 찾아온 것 같으니까 바로 보내겠습니다. 자, 잘 가라. 너도 뽀뽀 한번. 오케이, 좋아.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laughs> 자, 잘 가. 가라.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옥수수 어분 글루텐 한번, 지렁이 한번 아주 사이좋게 먹고 나오네요. 오, 와, 오, 터졌다. 오, 터졌다. 아, 이런. 씨알 컸는데. 카메라에 너 봤지? <laughs> 아, 야. 야, 그루텐이었는데 터진 건 무조건 4자 5자입니다. 그루텐이 빠르기는 지렁이가 빠른데 씨알은 그루텐이 좋아요. 아, 야, 요거 아쉽네. 점프로님하고 나하고 사대가 맞네. 꽝이 없어.
아, 저는 그냥 저 꽝 치는 데는 아예 안 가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요.
<laughs> 점프로님이 저 전씨예요?
예.
아, 천안전씨?
예.
왕족이시네. 줄을 내가 좀 길게 안 쓰거든요. 한 15cm, 20cm 이렇게 좀 짧게 쓰는데,
목줄이요?
예. 그래서 좀 굵은 걸 써요. 좀 25cm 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뭐 1.75, 뭐 2호줄 써도 텐션 때문에 잘 안 터지는데, 목줄이 짧으면 텐션이 없어서 터지거든. 그래서 2.5줄 썼는데 다시 3.5로 올려야 될 것 같아. 어이, 참. <laughs> 브루길 사형. 너는 사형이다. 지렁이 뱉어. 죽는 거 너무 슬퍼하지 말고. 나도 죽는단다. 이것도 브루길이구만. 아유. 어? 와. 이것도 브루길이구만. 아유. 어? 와. 오, 야야야야. 와. 오.
<laughs> 뜰채샷 한번 갈까요? <laughs> 야야야, 그렇지. 야, 야, 들어가. 저거 또 왔네. 와, 이건 뭐 이렇게 자주 와? 큰 붕어는 아니고 한 8치 정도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8치 붕어입니다. 자, 바로 보내겠습니다. 잘 가라. 다양하게 나오네요. 씨알이 월척부터 다양하게 나옵니다. 또 부르길입니다. 오늘 참, 이러면 안 되는데. 4월 초파일도 다가오는데 이거 참 살생을 너무 많이 하네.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미안하다. 살려둘 수가 없다, 니들은. 아유, 또 올라와, 또 올라와. <laughs> 또 부르길. <laughs> 예, 예, 예. 아, 응?
좀 나왔어?
아유, 뭐 한 세 마리 터치고 세 마리 잡고.
희한하다.
씨알은 월척 되는 거나, 아, 이건 터진 거는 저 우리 점프로님한테 물어봐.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긴 좀 그렇다. <laughs>
못 잡으면 그만이죠. 물 터진 건가.
아, 봤으니까 이렇게. <laughs> 어?
나도 두 마리 터지고.
몇 수 했어?
두 마리 터지고 두 마리.
두 마리?
근데 뭐 자라서.
자러? 33까지 나왔는데?
나머지 블루길.
아, 블루길 엄청 나온다 지금. 여긴 재밌네. 씨알이 골고루 나와. 오! 와. 어이구야. 아, 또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쁜 붕어. 예. 아홉치 붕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예쁘죠? 산란을 안 했습니다. 바로 돌려보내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자, 안녕히 계세요. 갑니다, 저는. <laughs> 잘 가라.
또 블루길이냐? 오, 오, 야야야야, 안 된다. 아, 야야. 아, 오. 아, 크지도 않은 게 이렇게 박히냐. <laughs> 아, 야야야야. 붕어는 터졌는데 거기 안 가고 거기 있네. <laughs> 아, 얘야, 가도 된다, 이놈아. 오, 오. 와, 이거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와. 아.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역시 글루텐이 씨알이 큽니다. <laughs> 아, 아. 됐어, 됐어. 또한 9치 정도 되는 게 나왔습니다. 자, 9치 정도 되는 놈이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먹고 나왔습니다. 아, 이 아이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야, 너는 예정일이 훨씬 지났는데 왜 아직 산란을 안 했니? 응? 안녕히 계세요. 인사 한번 하고 가. <laughs> 예정일이 훨씬 지났는데. 참 사람은 정말 간사스러운 동물이 맞습니다.
이런 9치 정도가 나오면, 아, 조금 더 커서 월척이 좀 나왔으면 하고, 또 허리급이 나오면 조금 커서 4자가 나왔으면 하고, 지난번 탑정호처럼 47붕어 대물이 나오면 거기에 만족해야 되는데 조금 더 자라서 5자가 되길 바라고. 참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4644. 오! 오! 그루텐에 계속, 야, 아, 오늘 하느님 똥꼬 아프겠는데. <laughs> 계속 찔러대서 하느님 똥꼬 아프시겠어. 오, 야, 야, 우와, 아우, <laughs> 야, 야, 와, 오, 자, 오, 이 녀석은 월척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32.5가 나옵니다. 준수한 월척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 32.5. 오, 입을 크게 벌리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구독, 구독. 야, 너 입 크게 벌리는구나. 어유, 말 잘하네. <laughs> 자, 이 녀석도 보내겠습니다. 잘 가렴. 아, 예쁜 아이들 많이 낳거라. 너도. 응. 어우, 또 감았어. 야, 씨. 거긴 뭐가 있을까요? 아이고, 이런. 수유가 나갔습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응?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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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막간을 이용해서 포인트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떼짱 너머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떼짱이 있고 그 너머와 그 앞에는 갈대 새순이 이렇게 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가 열려 있어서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찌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어렵게 낚시하신 분들은 이 새순 올라오는 자리에 그대로 던져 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 던져 놓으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여러 번 던져야 됩니다. 여러 번 던져야 한 번쯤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덩어리들, 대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곳에 넣으면은 채비가 좀 뜯긴다는 거는 여러분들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너머, 아예 너머로, 이 너머로 긴 대를 이용해서 이 떼짱도 그리고 이 갈대를 넘겨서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겠죠. 조금 힘든 낚시인데 긴 대로 이렇게 넘겨서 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 가운데 열려있는 이렇게 떼짱 넘어서 가운데 열려있는 곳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낚싯대 <laughs> 천년원 골드 9대를 쓰고 있고요. 수초에서 강제로 제압하기 아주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올수유, 또 밥은 옥수수 어분 글루텐과 지렁이, 낮에는 지렁이, 밤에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옥수수 어분 글루텐의 씨알이 좀 굵습니다. 굵어봐야 지금 33까지 나왔는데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수초가기 때문에 원줄은 4, 5줄, 목줄은 2.55줄입니다. 목줄 길이는 15cm에서 20cm. 자, 낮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밤낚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